준수 씨 오늘 일정 있어요?
아니 저 일정 없어요.
오케이, 저 오늘 그러면은 킬레이 진다? 그럼 준수 씨 집 갈게요. 이것도 초대 안 하면 손절할게요 진짜.
이렇게 합시다. 허예나 우리가 부르기로 했으니까 허예나까지 껴가지고 우리 팀에.
집을 한 삼 년 만에 남들 다 가본 집인데 저만 초대를 안 했어요. 똥찌꺼기야.
Shut the mouth 해주세요. 허예나 자는 목소리 아시죠? 자다 깬 목소리.
여보세요?
예나님 킬레기를 하려는데 예나님 초대하려고요. 아니 근데 뭐가 판이야. 아 나 진짜 억울하네 씨.
억울해?
다
할만해.
준수 진짜 준수 잘하는데 그치?
아!
준수방에서 봬요, 형님들.
고생하셨고 그 출발할게요.
사장 헤이.
예나랑 친하는 사람을 불러야 되는 게 낫지 않나요, 여러분들?
사장 오빠 모임?
깨박이 형이 너랑 술 마시고 싶대.
음, 맛있게 먹어.
어, 땡지 인정.
술 먹방 존나 하고 싶긴 한데.
아, 아, 맑음아, 나, 나 버리고 깨박이 형 어때? 깨박이 형이 널 술 마시고 싶대. 아, 이제 섭외는 해야 되니까. 아니 섭외는 해야 되니까. 맑음아, 안 피곤하면 한잔 할래?
자그마치 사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 자그마치 삼 년이야 사 년이야.
아니 근데
쓰레 같은 새끼. 저 새끼가 리얼 백종원이야. 오늘 어떤 소스 찍어 먹어볼까 이지랄하면서 주세요. 박사장. 그럴 거면 사장 오빠 나한테 줘. 이게 어쩌다 보니. 야, 이 썸네일 보소. 거실 나가면 빨래대
Hi.
어 여기 좀 이쁘게 나오네 허예나.
빤스도 널려있으니까 빤스도 구경.
알았어, 알았어, 보고 올게.
예. 그건 보지 마시고 저기요.
얘나가 준수 아니면 안 나오더라고.
허예나 김민교 아니면 안 나와.
나 준수 아니면 안 나가.
어? 쳐다보지 마 너. 토끼예나 같은 스타일이 제일 역겨워.
응.
왜 왜?
flirting은 flirting대로 날리면서 절대 그 알죠 여러분들.
절대.
자기소개 아니야?
아, 근데 예나가 그러니까
자기소개 맞지? 자기소개. 아니 근데 섭외 그럼 못한 거야?
응. 맑으면 안 된대. 무엔토 회의 있다고.
거짓말 삐져서?
그러니까 맑음 씨랑 지금 진짜 만나는 건 아닌 것 같고.
근데 뽀뽀했잖아.
뽀뽀 안 했어.
다 왔어?
빼빼로 게임 하면서
뽀뽀 안 했다니까.
다 왔다는데?
다 왔다는데?
안 닿았어.
다음엔 뽀뽀 아니야?
다음은 뽀뽀지, 입술이 다음 뽀뽀지. 그럼 뭐야 그게? 키스.
치킨 키스 해봤잖아.
어? 치킨 키스는 또 뭐야?
어떻게 닿았어 어때? 한잔 할까 가볍게?
아,
한잔 하자고 가볍게.
난 안 보여.
좋아 좋아 좋아.
어, 야무지시네.
허예나 안 가가지고.
응.
예나는 최근 영화가 뭐야? 음.
영화는 좀 안 본 지 오래됐어.
아, 영화 안 본 지 오래됐어?
응.
그럼 사장이가 예를 들어 어, 뭐 영화 보자 요번에.
응.
그럼 뭐 봐?
보지.
오!
아, 나, 이, 그러니까 이런 flirting에 넘어가면 안 돼. 토끼 눈깔이 이게 제일 조심해야 되는 눈깔이. 아프리카 중에서 토끼예나가 이렇게 위로 올려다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똥말똥 뜨잖아? 절대 넘어가면 안 돼.
아니 근데 원래 예나는 진짜 준수한테만 그러는 거야.
그래, 내가 누구한테 그러는데.
그래.
말해봐. 말해봐, 박준수.
아니 허예나가 나랑 친해서 그래.
존버는 자유니까 나 그럼 밖에 예나 존버한다? 진짜?
너 쳐다보기 금지. 너 오른쪽만 봐.
몰래 볼게. 오히려 대놓고 보는 몰래 보는 게 더 좋다, 그치?
아 진짜 미치겠네.
못 익어버렸네. 진짜 맘도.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이거 근데 진짜
아니, 아니 flirting skill이 미쳤어 그냥.
남자 여러 명 휘렸겠는데?
그러니까 왜 이러.
아니, 오빠는 누구야?
응. 아 누구냐고.
맑은 부를까?
지금 나오라 이거 안방에 계시던데. 데려와?
화장실에 계신 거 아니야?
아 안 부를래. 아 뭐야 이 새끼 프레임이.
아, 아, 장난 또 재밌지 않은 거지 또.
아니야, 내가 실은 아까 봤거든?
응,
자기가 보고 싶다고 오라고 하면 되잖아.
응, 응.
근데 깨박이 형이랑 모시게 하면서 오라고 하는 거야.
와,
내가 허예나한테 물어볼게. 허예나 네 여자잖아.
응, 말해봐.
여자가 남자한테 점수를 영 점에서 십 점. 너 깨박이 형 몇 점 줘?
영에서 십 점? 깨박이 오빠 집 좋지?
응?
와, 어, 허예나 안 이랬는데 나이 들면서 지금.
너 요새 빚 있어?
<laughs> 나 오빠 한 육 점 오.
응.
나 근데 남, 여자가 너무 많은 게 별로인 것 같아.
아 진짜 지워 그럼 지금?
육.
지우면 돼?
아, 이 새끼 소스를 또
장난이고 뭐 예나 워낙 친한 동생이고 하는데 요새 박튜브 하는 거 봤지?
응.
소스.
어, 어.
잠깐만 편자님 명 들어왔어. 깨박이 형 얼굴 가린다고 좀 올리래. 위로
아 난 상관없어.
어, 좋다,
됐어.
어차피 둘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셋 해가지고 나 잘라가지고 넣으면 되니까.
좋다.
아니 너도 올라가야 돼.
그
너도 맛있어.
너도 맛있긴 해.
<laughs> 너도 맛있어.
너도 맛있긴 해.
<laughs> 형도 맛있어.
응.
그래가지고 봐봐 육 점 오 줬잖아. 근데 맑음이가 나를 육 점 준 거야. 오 점은 너무 적고 그러니까 칠 점 좀 많은 것 같다.
음.
그래서 육 점을 줬다.
음.
에헤이, 근데 내가 봤는데 맑음 씨가 그 뒤에 얘기를 했잖아.
에헤이
맑음 씨는 살짝 원래 점수를 좀 아래로 준다고.
뭐라고? 아하이. 그럼 맑음이 형 깨박이 형 오면 점수 몇 점인지 내가 파악할게. 몇 점인지 내가 파악해.
내가 말, 맞춰볼게. 사 점 오 정도 하지 않을까?
맞춰본다고? 사 점 오? 그럼 바로 싸대고 날려.
<laughs> 아니 초면 아니 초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장난이야. 장난이고. 아, 그럼 반대로 예나는 그럼 사장이가 남자로는 몇 점인데? 십 점. 십 점 만점.
사장이가 남자로
나 진짜 냉정.
음.
준수 십 점 만점에 음... 팔 점.
오!
아 진짜.
아, 야, 야, 유턴 시켜.
아 너 하지마. 너 너 하지마.
오지 말라 해.
너 하지마.
왜?
너 하지마.
아니, 팔 점 준 이유가 뭐야, 그럼?
너
사장이 근데 괜찮다, 성격이. 그리고 사장이는 한 사람을 딱 하면은 정말 잘할 스타일 같아.
음.
그리고 내가 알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가 알아.
어, 어. 아, 뭘, 뭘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는 예나가 예나랑 옛날에 약간 서로 연애 상담을 좀 고민을 많이 했어.
아, 서로 상담을 했구나, 예나한테.
음.
근데 그럼 그때 예나는 뭔가 좀 잘 해주면서도 좀 뭔가 아쉬웠겠네.
해가지고.
우리 준수 언제 헤어질까 막 이런 느낌으로.
<laughs> 오빠 그게 뭔 소리야?
우리 준수 언제 헤어질까?
이런 쓰레기 같은 자식.
아니, 아니, 내가 더 좋아하는데.
씨 아침 드라마
아니, 뭔 소리야.
확인했어, 둘이.
준수는 예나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니?
허예나 십 점 만점에? 전 진짜 냉정하게 말할게요.
어, 어, 여자로서.
전 카르텔 때 다 십 점 줘요. 아니 나 딱 말한대.
나 이거 못 참아.
아 야야 참아 좀 참아 좀.
아!
나 이거 못 참아. 칫솔 하나만 줘.
이었으면. 아 진짜.
아! 씨. 아, 같이 못 해먹겠네, 진짜.
너, 너 앉아 빨리. 너 앉아. 얘가 뭐 어디서 뭐 너 유튜브로 배웠니? Flirting? 미쳤나봐.
안 뜨거워?
오늘 좋다야 준수야. 이런 날도 오는구나. 응?
아니 형한테 많이 고맙대 맑음이가.
왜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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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 있어?
나 맑음이랑 합방할 때 형이 그 배그 미션 걸어줘가지고
음. 아 그때 난 휴방이었거든. 그래갖고 어 준수 잘하고 있나 보는데 메모장으로 이제 딱 미션 부금 웅장하게 틀고 봤는데 어 그래갖고 이니시를 걸어줘야 또 이제 방 분위기가 또 살잖아.
응. 아, 아무도 안 걸어줬어? 어. 응.
호연이 형이 딱 하면서 호연이 형 방에서도 많이 걸어주시고 막 이래가지고.
오빠 완전 살짝 의리 이런 거네.
난 근데 준수 연애하는 건 못 참아.
어, 나도 근데 못 참아, 그거.
예나는 단둘이는 합방 안 하더라.
단둘이? 부르지를 않아가지고 안 왔던 것 같은데?
음.
부를만 하지?
다른 사람이 부르면 해요?
하죠? 왜, 부를래?
아!
아이 정말 진짜 이씨.
맑음님 집은 가봤어 그러면?
아 어.
해.
예?
어?
예?
<laughs> 아니, 아니 예나랑 비방으로 한번 술 한번 마시고 해. 예나도 술 좋아하는데 단둘이 만나서 또 뭔가 대화 나누면 또 다르니까 그 분위기가 느낌이. 응?
근데 뭔가 느낌이
느낌이,
화장실 좀 갔다. 어.
느낌이,
단둘이 만난 적은 없으니까.
우린 다, 다 같이 만났지. 다 같이 술, 맞아.
우리는 약간 우르르 만나요.
다 같이 지내가지고, 우르르르 이렇게 만나서 술 마시고 놀았지.
우르르. 우르르 만나가지고.
맞지? 당연한 거지.
아, 쳐다보지 마세요 진짜로.
<laughs> 아니, 그럼
정면을 봐야죠. 방송 중인데. 맞잖아요.
봤어요.
오늘부터 바뀌나.
<laughs> 아니, 준수 반응이 재밌어서 뭔가 좀, 맞아.
그래 얘가 놀리는 거고.
좀 놀리고 싶...
그리고 그러니까 자기는 이런 짓을 한 거를 몰라. 근데 남들 입장에선 어우 되게 막
누구 왔다!
놓았다.
잠깐! 저 갈게요, 이제.
어 말고 안 돼. 말, 말고 안 돼.
박말금이야 박기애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난?
아니 아니.
벌써 포기하는 아니 아니
<laughs> 재밌다, 재밌다, 그치? 어, 안녕하세요.
어, 어유 어, 고생 많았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안 말해.
어.
안녕하세요.
어어어.
어.
어. 근데 맑음 씨 몇 살이세요? 우리
저 스물네 살.
스물네 살이야?
이 도둑놈!
야, 이 도둑놈의 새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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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새끼!
쓰레기 같은
도둑놈
이 쓰레기 같은 놈!
놈이네.
새끼가 아니라 아니 뭐 합방만 해도 죄예요? 스물네 살이랑? 예? 야 저, 젓가락 젓가락 내가 줄게.
깨박이는 젓가락도 없어, 이 새끼야.
난 여기 인도 온 줄 알았어. 손으로 그냥.
아니.
어.
어, 맞아.
맑음씨 깨박이 십 점 만점 중에 몇 점인지 평가 좀.
너 깨박이 형 십 점 만점 중에 몇 점이나?
그 깨박님 눈 감고 계시는 거야?
오케이 나 가보고 있을게.
야. 왜? 저 근데 삼 점으로 뽑았어. 아니 아니. 농구하러 오신 거예요?
이게 이거 처음 <laughs> 농구가 아니야.
삼 점?
농구
농구.
어저께 저희 그 아침에 삼겹살을 먹었는데 잠깐 너무 궁금해가지고 맑음 씨랑 무슨 사이야 물어봤는데 소스 괜찮아 이렇게 말하길래 어, 아니,
응, 응.
제, 제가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또
쓰레기 같은 새끼.
쓰레기 같은 놈.
아니 왼쪽 귀에서 욕밖에 안 들려요 지금. 미치겠어요.
혹시 오늘은 조회수 몇 개짜리야?
오늘 몇 다리 갈 것 같아?
가볍게 만나는 건데 또 어떻게 했어요?
음, 아, 그러면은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쓰고. <laughs> 쓰레기 같은 새끼.
쓰레기 같은 놈.
아니 왼쪽 귀에 녹음기처럼 지금 쓰레 같은 새끼밖에 안 들. 아니, 김민교랑 허예랑 닮은 점 하나 있어. 할 말 없을 때마다 녹음기 존나 돌려요, 여러분들.
근데
미치겠어요. 아.
아 근데 방송이니까.
벌써 거기까지 닮은 거야?
<laughs>
아, 너 금요일에 또 합방한다며.
아, 이 새끼 일부러 말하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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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 같은 새끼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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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쓰레기?
아 이게 뭐 규리님이랑 또 합방하는데 또.
아 갑자기 생각나. 누구? 아 괜찮아 맑음님 오늘 일어나서 또 합방. 아
어, 이 새끼 악성 너 중계방 출신이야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
결국 맑음이도 비즈니스였다는 거네.
이런 거 이해해 줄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 사실.
아니 그냥 아는 오빠 동생인데 맞잖아.
그럼 뭐 아는 오빠 동생 사이 아니면 무슨 사이야? 아니 무슨 사이야?
<laughs> 오빠 동생 사이라고.
아니 바로 서로 떨미 약간 떠밀기 중이에요. 떠밀기 중.
연애하시면 무조건 비밀이신가요?
어? 그쵸?
이 사람이랑 결혼할 거 아닌 이상 밝히면 안 돼. 진짜 내가 볼 때는 진짜로.
인정. 근데 안 밝혔었어? 근데 어떻게 알게 됐어?
난
아,
내가 알려줘?
모르겠네.
아
어, 나 알려줘.
알려주지 말고 한잔 하자 한잔.
아니야, 뭘, 뭘 알게.
음.
응.
그거 원래 사장이가 자기가 홍삼차 마셔요?
응.
아 미안 미안.
보면 볼수록 괜찮은 스타일인가 준수가?
저, 오빠 처음에?
어땠어, 어땠어?
어 진짜 약간 말도 잘 못하고 약간 문제 있나? <laughs>
이거 왜 대놓고 조리 돌림.
<laughs>
응, 한잔해 한잔해.
어 가볍게.
얼음이 다 녹았어. 우리 안 먹어서.
그래.
그래 한잔해 한잔해.
그래서 완전히
예나도 근데 남자 보는 눈은 높지 않은 것 같아.
외모?
뭘?
나는 외모를 그렇게 보진 않는 것 같아. 나는 뭔가 성격.
야 얼음 다 녹았는데? 착한데 진짜 못생겼어. 그게 말, 말이 돼?
나는 근데 좀 연애하면 콩깍지 씌우는 스타일.
아 근데 까놓고 좀 말하면은 얼굴 여자도 그렇고 얼굴을 하고 남자도 그렇고 얼굴 몸매 안 보는 사람 둘 다 어디 있습니까?
까놓고 말해요, 그래.
예?
아, 그치, 그치.
나 안 봐. 어, 난 진짜 안 보는데?
그래서 만나는 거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안, 안 봐서 아예 아예 안 봐서 만난 거야 뭐야? 아 예나는 근데 나 진짜 남자분이랑 좀 단둘이 술 먹방한 건 보고 싶긴 하다.
어. 아 왜냐면
진짜? 그럼 나 준수랑 해봐도 돼?
아!
아 진짜.
어!
뭐 진짜 친구로서 아니 내일 규리 씨랑도 하신다면서요.
어 잠깐 맑음씨 흐려졌는데 왜 이래? 아 왜, 왜, 왜 이렇게 흐려졌어?
아 잠깐만.
근데 문득 질투가 나면 그게 사랑이래 진짜로.
준수는 그래서 십 점 여자와 팔 점 여자 누군데?
아 눈 감고 한번 준수가 한번 해봐. 이게 둘 중에 아니 둘 중에 하나.
뭐 뭐 뭘
아니 십 점과 아까 계속 팔 점 골라달라고 하시니까 시청자분이 이런 좀
오빠 먼저 해보고. 아, 왜냐면 혼자 하면 좀 그럴 수도 있으니까.
나는 이건 바로 할게. 난 예나. 근데 준수는 이거 또 양각이니까 배려해주는 차원에서 어. 둘 중에 한 명 좀 재미로 하는 거지.
재미로 하는
재미로 하는 건데 또
재미로.
건데.
이런 날도 없어요.
어, 진지해지면 더 이상하니까 또
그래요, 빨리 해요. 이거 장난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
재밌어.
오. 에, 에, 에.
여자도 해보라는데.
어 여자?
나는 아 저는 그래도 뭔가 이거 근데 왜 이렇게 고민이 되는지 알겠다.
언제?
이거 준수가 뭘 고민했는지 알 것 같아요.
기대할게.
방송인지 진심인지 <laughs> 이거를 살짝.
어 진심?
아니 그러니까
왜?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진짜 근데 박튜 박튜브 살짝 보기가 걱정되는 게 저 준수 좋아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많이 삐졌나 보네. <laughs> 왜 갑자기 왜?
아니, 아니 갑자기
아니
아니 왜?
갑자기
갑자기 박맑은 파가 엄청나게 많을 텐데 이게 아 이거 그 순간 이거 하고 나니까 이거 막상이 좀 그러네요.
여우짓한다 약간 아차 싶었어요.
말이지.
괜찮아, 바퀴 예나단도 많아.
약간 준수한테 항상 재밌게 받아줘가지고 그런 거지. 맞아 맞아. 어.
나는?
다르지.
아 이거
아, 아, 씨, 아 찔렸어. 아, 지...
아니 은근히 좀 애교가 있네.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그러니까 야 애교가 많은 스타일이다.
그래.
오빠 뭘 알아? <laughs> 뭔 그래야.
그 이번에 둘이서 술, 술 먹은 건가? 뭐 한 게 있잖아. 그래서 딱 그걸 보고 다가가듯이 이렇게 멘트를 치길래
내가 이제 선을 이렇게 딱 그으니까 다가오는 척하는 거고 내가 다가가면은 알았어.
오히려 아 이렇게?
어. 응.
근데 연애는 난 많이 하면 좋다고 봐.
근데 많이 하는 게 좋대.
그러니까 어릴 때 많이 해보라는데.
맞아.
아, 해봐 이참에 그냥 그냥 눈 감고 해보는 거 같아. 이참에 지금 해.
응.
체포하겠다 해 지금. 그러니까 너 체포 딱 해갖고 어 체포 오늘 딱 일월 십일일 아니야 빨리 해.
나 싫어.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볼 때는. 많이 취했지?
어 맞아 맞아.
많이 취했지? 어, 많이 취했지? 어. 아, 그럼 딱 여기까지 하고 응, 내가 볼
응, 그 술이 없어. 그냥
어
때는 응,
이제 그냥 슬슬 그 여기
막잔하고 아 없구나.
막잔하고 딱 가, 가는 걸로 하자.
여기 이거 마시고. 너무 안 팔려.
오랜만에 예나랑 저기 깨박이랑 셋이 뭉쳐가지고.
그렇지. 진짜 감사합니다. 저는 준수 방송.
고생 고생 많으셨습니다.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